lesson 250. 나 자신을 한계에 있다고 보지 않게 하소서. 저로 하여금 오늘 하나님의 아들을 보고 그의 영광을 증언하게 하소서. 그의 내면에 있는 거룩한 빛을 가려 그의 힘이 축소되고 줄어들어 약함이 되었다고 보지 말게 하시고, 또한 그에게서 부족한 점들을 지각하여 그것으로 그의 주권을 공격하려 하지도 말게 하소서. 아버지, 그는 당신의 아들입니다. 오늘 저는 저의 환상들 대신에 그의 온유함을 보겠습니다. 그는 저의 정체이며 따라서 저는 그를 보듯 저 자신을 봅니다. 오늘 저는 진정으로 보고자 합니다. 그리하여 오늘 마침내 그와 동일시할 수 있습니다.